소금물, 그 오해와 진실. 우리는 모두 소금을 싫어합니다. 건강의 적, 고혈압의 원인, 성인병의 시작. 아니, 그 모든 것의 끝이라고까지 생각하죠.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태어나면서부터 영 점 구 퍼센트의 소금물, 즉 양수 속에서 살았습니다. 우리의 혈액, 눈물, 땀도 모두 짠맛이 납니다. 인간은 수십억 년의 진화 과정에서 소금 없이는 생존할 수 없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아니, 소금이 없으면 우리 몸은 단 하루도 버티지 못합니다. 소금, 정확히는 나트륨과 염소는 우리 몸의 모든 세포가 기능하는 데 필수적인 전해질입니다. 신경세포가 신호를 전달하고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하며 심지어 심장이 뛰는 것까지 모두 나트륨 이온의 섬세한 움직임 덕분이죠. 몸속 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도 소금의 역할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소금과 물을 필요로 합니다. 문제는 소금 자체가 아니라 과도한 양의 정제소금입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하얀 정제소금은 미네랄이 다 제거된 순수한 염화나트륨 덩어리입니다. 몸에 꼭 필요한 미네랄은 없고 나트륨만 과하게 들어있는 셈이죠. 파트 이. 맹물, 소금물, 그리고 인체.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맹물만 계속해서 마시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짠맛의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만약 물을 너무 많이 마셔서 혈액 속 나트륨 농도가 희석되면 우리 몸은 저나트륨혈증이라는 비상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가벼운 두통과 어지럼증에서 시작해 심하면 구토, 경련, 의식 상실까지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 혹은 격렬한 운동 후에는 맹물만 마시다가 오히려 몸이 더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소금물의 역할이 중요해집니다. 맹물은 위장을 거쳐 장으로 흡수되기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반면 적당한 농도의 소금물은 체내 흡수가 훨씬 빠릅니다. 우리 몸의 세포액과 농도가 비슷하기 때문이죠. 소금물은 잃어버린 수분뿐만 아니라 땀과 함께 배출된 미네랄까지 동시에 보충해줍니다. 이것이 바로 스포츠 음료가 맹물 대신 소금과 미네랄을 포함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피곤하고 무기력할 때 우리 몸은 이미 수분과 미네랄이 부족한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때 소량의 소금물을 마시면 잃어버린 에너지를 빠르게 되찾을 수 있습니다. 파트 삼. 소금물 어떻게 마셔야 할까? 그렇다고 아무 소금이나 퍼서 마시면 안 됩니다. 소금물도 약처럼 정확한 양과 방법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비율은 물 일 리터에 십이 지 정도의 소금을 넣는 것입니다. 이 양은 소금 맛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정도입니다. 짜게 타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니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소금의 종류도 중요합니다. 미네랄이 풍부한 천일염이나 히말라야 핑크 솔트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제 소금과는 달리 다양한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어 우리 몸의 전반적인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소금물은 평소에 습관처럼 마시는 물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특히 수분과 전해질 보충을 필요로 할 때, 즉 땀을 많이 흘린 후, 격렬한 운동 후, 혹은 갈증이 심할 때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몸이 붓는다고 소금물을 기피하는 분들도 있는데 소량의 소금물은 오히려 수분 배출을 도와 몸의 부기를 빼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파트 사. 소금물의 효과, 그리고 마무리. 소금물은 단지 목마름을 해소하는 것을 넘어 우리 몸에 생각보다 훨씬 많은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우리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고 소화 기능을 활성화하며 장을 깨끗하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피부 건강이 좋아지고 만성적인 변비가 사라졌다고 말합니다. 이 모든 효과의 핵심은 소금물이 우리 몸의 균형을 맞춰준다는 데 있습니다. 하지만 잊지 마세요. 세상 모든 것은 과하면 독이 됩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하거나 고혈압 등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소금물을 마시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소금물은 만병통치약이 아니라 우리 몸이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도록 돕는 조력자일 뿐입니다. 소금은 단순히 짠맛을 내는 조미료가 아닙니다. 인간 생명의 필수적인 원소이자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을 활성화하는 근본적인 열쇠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소금에 대한 여러분의 편견을 조금이나마 깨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소금, 이제 적이 아니라 동반자로 바라보세요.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